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1월 둘째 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는 11월 29일 금요일과 30일 토요일, 12월 1일 주일에는 2024 온성도 신앙부흥회가 진행됩니다. 강사로는 동신교회 김권수 목사님과 청운교회 이필산 목사님, 그리고 방송인 신혜라 집사님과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께서 은혜로운 간증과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온성도 신앙부흥회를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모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3부와 4부 예배 후에 2024 사랑의 쌀 1만 키로 나눔을 진행합니다. 3부 예배 후에는 장년팀이, 4부 예배 후에는 청년팀이 사랑의 쌀 나눔으로 섬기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섬김에 함께하시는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는 목요일 11월 14일은 2025학년도 대학 수학능력고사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수능 어머니 기도회는 오전 8시 40분부터 본관 지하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깊은 은혜의 찬양과 말씀으로 치유받는 금요 찬양 집회. 오는 11월 15일에는 디아코니아 워십팀과 함께하는 금요 찬양 집회가 오후 8시 30분에 진행됩니다. 하나님을 향해 뜨겁게 찬양하며 말씀으로 회복되는 금요 찬양 집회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거 아세요? 성경엔 곤충 종류가 7개 나와요. 오병이어 떡은 보리떡이고 하나님은 366번 두려워 말래요. 제가 또 금식하다가 포기했어요. 시편 119편 이제 얘길죠. 오늘 아침 새벽 기도가.
큰은혜교회 청년들을 위한 청년교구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말씀을 요약해주는 말씀 모였지, 주일 찬양 미리 듣기, 큰은혜 성경 읽기 챌린지 등 유익한 정보를 인스타그램을 통해 안내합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